지금 당신의 혈관은 건강하신가요? 실제 앞으로 말씀드릴 증상들이 나타난 후 3개월 안에 뇌졸중이 발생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로뎀 건강연구소입니다. 혹시 요즘 예전과는 다르게 숨이 찬다거나 다리가 자주 저리거나 이유 없이 피곤한 날이 많아지셨나요? 그렇다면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단순한 노화나 체력 저하가 아닐 수 있습니다. 우리 몸속 혈관이 막히기 전에 보내는 아주 중요한 경고일 수 있습니다. 특히 이 5가지 증상, 평소에 한 번쯤 겪으셨다면 꼭 주의하세요. 첫째, 걸을 때 다리에 통증이 있다. 걷다 보면 종아리나 허벅지가 뻐근하거나 아픈 분들 계신가요? 앉아서 쉬면 괜찮아지는데 다시 걷기 시작하면 또 아프다? 이건 말초혈관이 좁아지면서 생기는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혈액이 다리까지 원활히 흐르지 않으니 근육이 산소 부족을 겪고 그 결과 통증이 생기는 거죠. 이걸 간헐적 파행이라고 합니다. 둘째, 한쪽 팔, 다리 힘이 순간적으로 빠진다. 갑자기 한쪽 팔이나 다리에 힘이 쭉 빠지거나 저리는 느낌 있으셨나요? 이건 뇌혈관이 일시적으로 막혔다가 다시 열리면서 생기는 증상일 수 있습니다. 대개 몇 분 안에 회복되지만 뇌졸중의 전조 증상일 수 있기 때문에 절대 그냥 넘기면 안 됩니다. 특히 이런 증상이 반복되면 병원에서 뇌혈류 검사를 꼭 받아보셔야 합니다. 셋째, 시야가 갑자기 흐려지거나 가려진다. 갑자기 눈앞이 회색처럼 흐려지고 마치 커튼이 쳐진 것처럼 시야가 가려지는 현상. 이건 눈 문제가 아니라 경동맥 목혈관이 막히기 시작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증상이 나타난 후 3개월 안에 뇌졸중이 발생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 증상을 일과성 흑암시라고 부르며 반드시 경동맥 초음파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넷째, 숨이 쉽게 차고 이유 없이 피곤하다. 계단을 오르거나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고 최근 유난히 피곤하고 나른하다면 이건 심장으로 가는 관상동맥이 좁아졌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심장에 산소와 영양을 공급하는 혈관이 막히면 심장 기능이 떨어지고 호흡곤란이 생깁니다. 심근경색의 전조 증상일 수 있으니 이런 변화가 느껴지면 심장 초음파 검사를 권해드립니다. 다섯 번째, 밤에 자주 쥐가 나고 손발이 자주 저리다. 최근 유난히 피곤하고 나른하다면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근육이 제 기능을 못하게 되면서 자다가 다리에 쥐가 자주 나거나 손발이 저릿저릿한 증상이 생기기도 합니다. 특히 당뇨, 고지혈증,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신호가 혈관 문제의 초기 경고일 수 있어요. 그냥 넘기지 마시고 혈액검사나 동맥검사 등을 통해 조기 확인이 필요합니다. 혈관은 산소, 영양소, 면역세포를 운반하는 통로로 우리 몸의 수도관과 같은 역할을 하므로 혈관이 망가지면 온몸의 건강에 큰 위험이 됩니다. 따라서 이런 증상과 신호들을 절대로 그냥 지나치시면 안 됩니다. 다시 정리해드리면 혈관이 막히기 전 나타날 수 있는 대표적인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걸을 때 다리 통증이 있다. 한쪽 팔다리 힘이 순간적으로 빠진다.
시야가 흐려지거나 갑자기 가려진다. 숨이 차고 피로감이 심해진다. 쥐가 자주 나고 손발이 저리다. 이 증상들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가볍게 넘기지 마시고 전문의와 상담 혹은 검진을 꼭 받아보셔서 혈관 건강을 예방하시기를 꼭 권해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가족이나 친구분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